여러분, 흔히 최후에 웃는 자가 진정한 승자라고들 합니다. 삼국지에서 가장 똑똑했던 제갈량과 가장 끈질겼던 사마의, 이 두 사람의 승부는 지략 대결이 아니었습니다. 결국은 수명 대결이었습니다. 제갈량은 54세라는 한창 나이에 오장원에서 피를 토하며 세상을 떠났습니다. 반면 사마의는 그보다 20년을 더 살며 73세까지 천수를 누렸고, 제갈량이 죽은 뒤 무주공산이 된 천하를 여유롭게 접수했습니다. 사람들은 사마의를 비겁하다고 욕했지만 지금 역사는 그를 승자로 기억합니다. 나이가 들수록 뼈저리게 느끼는 진리가 하나 있습니다. 돈도 명예도 중요하지만 내 몸이 아프면 모든 것이 남의 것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마지막 5편에서는 천재를 이긴 사마의의 결정적 무기, 바로 건강과 강철 같은 멘탈에 대해 깊이 있게 이야기해보려 합니다. 지금부터 마음을 편안하게 하시고 사마의의 장수 비결을 들어보십시오. 제갈량은 완벽주의자였습니다. 그는 승상이라는 높은 자리에 있었지만 부하들을 믿지 못해 태형 20대 이상의 작은 처벌까지 직접 챙겼다고 합니다. 새벽부터 밤늦게까지 서류더미에 파묻혀 지냈고 식사는 하루에 쌀 몇 줌밖에 먹지 않았습니다. 사마의는 적진에서 온 사신에게 제갈량의 안부를 물었습니다. 승상은 식사는 얼마나 하시고 일은 얼마나 보시는가? 사신이 식사는 적게 하시고 일은 밤새도록 하십니다 라고 답하자 사마의는 웃으며 이렇게 예언합니다. 먹는 건 적은데 저렇게 많이 하니 공명은 오래 살지 못할 것이다. 그 예언대로 제갈량은 결국 과로와 스트레스를 이기지 못하고 쓰러졌습니다. 여러분, 혹시 제갈량처럼 살고 계시지는 않습니까? 내가 아니면 안 돼, 남에게 맡기면 불안해하며 모든 짐을 혼자 짊어지고 계신 건 아닌지요. 발타자르 그라시안은 경고했습니다. 모든 짐을 혼자 지어는 것은 영웅심이 아니라 어리석음이다. 지혜로운 자는 남의 손을 빌려 자신의 수고를 던다. 나이가 들수록 내려놓는 연습을 해야 합니다. 자식 걱정, 돈 걱정, 내가 없으면 집안이 안 돌아갈 것 같은 불안감. 그걸 내려놓지 못하면 내 몸이 먼저 망가집니다. 사마의처럼 적당히 맡기고 적당히 모르는 척하고 내 밥그릇부터 챙기는 뻔뻔함이 필요합니다. 완벽하려고 애쓰지 마십시오. 조금 부족해도 건강하게 오래 사는 부모가 자식에게는 더 큰 축복입니다. 사마의의 건강 비결 두 번째는 바로 소화력입니다.
음식을 소화시키는 능력이 아니라 스트레스와 모욕을 소화시키는 능력입니다. 앞서 이야기했듯 제갈량은 사마의를 화나게 해서 끌어내려고 여자 옷을 보냈습니다. 이건 남자로서, 장군으로서 참기 힘든 지옥입니다. 보통 사람 같으면 혈압이 터져 쓰러지거나 분을 못 이겨 술독에 빠졌을 겁니다. 화병이라는 게 참 무섭습니다. 억울한 마음이 해소되지 않으면 가슴에 응어리가 지고 결국 암이 되고 병이 됩니다. 하지만 사마의는 달랐습니다. 그는 그 여자 옷을 입고 춤을 추며 웃어넘겼습니다. 이것은 미친 척 연기한 것이기도 하지만 실제로 그는 마음에 담아두지 않았습니다. 내가 아무리 나를 긁어봐라. 내 기분이 나빠지나 나는 내 실속만 챙긴다. 그라시안은 말합니다. 어리석은 자는 작은 모욕에도 밤잠을 설치지만 현명한 자는 그것을 밟고 지나간다. 무시야말로 가장 우아한 복수다. 살다 보면 별의별 사람을 다 만납니다. 내 돈 떼먹은 사람, 뒤에서 내 욕하는 친구, 속 썩이는 자식, 그들을 미워하느라 밤잠 설치지 마십시오. 그건 그들이 원하는 대로 내 건강을 해치는 꼴입니다. 사마의처럼 허허, 그래, 너는 지져라 하고 맛있는 밥 한 그릇 뚝딱 비우는 배포를 가지십시오. 스트레스는 받는 것이 아니라 흘려보내는 것입니다. 귀를 닫고 입을 닫고 내 마음을 지키는 것. 그것이 험한 세상에서 나를 지키는 최고의 보약입니다. 마지막으로 사마의의 인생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기다림의 미학입니다. 그는 70세가 될 때까지 조급해하지 않았습니다. 젊은 시절에는 조조의 눈치를 보느라, 중년에는 제갈량과 싸우느라, 노년에는 정적들에게 시달리느라 편할 날이 없었지만 그는 항상 자기 자신을 잃지 않았습니다. 급하게 달리는 말은 빨리 지치지만 천천히 걷는 소는 만 리를 간다고 했습니다. 우리는 너무 급하게 살아왔습니다. 남들보다 빨리 승진해야 하고 빨리 돈을 벌어야 하고 빨리 성공해야 한다는 강박 속에 살았습니다. 그러다 보니 정작 중요한 내 건강을 돌볼 틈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인생 후반전은 속도전이 아닙니다. 누가 더 멀리 가느냐, 누가 더 건강하게 끝까지 남느냐의 싸움입니다. 사마의가 제갈량을 이긴 건 머리가 좋아서가 아닙니다. 그저 제갈량이 죽을 때까지 건강하게 살아있었기 때문입니다. 살아남은 자가 강한 자입니다. 이제 좀 천천히 가셔도 됩니다. 좋은 공기 마시며 산책도 하시고 맛있는 것도 드시고 친구들과 농담도 주고받으십시오. 그렇게 하루하루를 즐겁게 버티다 보면 어느새 경쟁자들은 다 사라지고 여러분이 승자가 되어 있을 것입니다.
서두르지 마라, 다투지 마라, 그리고 아프지 마라. 사마의가 평생을 통해 우리에게 보여준 이 세 가지 지혜를 꼭 기억하십시오. 사랑하는 구독자 여러분, 지금까지 5편에 걸쳐 사마의와 그라시안의 지혜를 함께 나눴습니다. 1편에서는 능력을 감추는 생존법을, 2편에서는 상사를 다루는 처세술을, 3편에서는 자식을 강하게 키우는 법을, 4편에서는 기회를 잡는 인생 역전을, 그리고 오늘 마지막으로 건강하게 버티는 마음가짐을 배웠습니다. 이 이야기들이 여러분의 남은 인생에 튼튼한 방패가 되고 날카로운 창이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우리는 늙어가는 것이 아니라 사마의처럼 더 단단하게 익어가는 중입니다. 이 시리즈를 사랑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저는 잠시 재충전의 시간을 가지고 더 깊고 유익한 새로운 지혜 시리즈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의 가정에 늘 평안과 건강이 가득하기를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